환자 자신이 존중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도록 한다.
다음.
흔히 우울증이 동반되어 십 대 이상으로 치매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 의사와 상의하여 적절한 항우울제나 신경안정제를 사용한다.
정기적인
정기적인 진찰을 통해 합병증을 적시에 진단하고 치료해야 한다.
치매가
치매가 점차 심해지면서 판단력과 운동 조절 능력을 상실하게 됨에 따라 환자가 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평소에 세심하게 살피도록 한다.
치매가 점차 심해지면은요, 운동 조절력도 떨어지고 또 지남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바로 앞에 있는 그 난간을 기억을 못해요. 인지를 못해요. 그래서 넘어져요. 치매 환자들 넘어지면 두부 손상이 있습니다. 그러면 더 치매가 더 심해져요. 근데 본인이 넘어졌다는 사실조차 기억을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해? 그런 사람 치매 그 옆에 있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잘 이렇게 눈, 주의 깊게 케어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우리 선생님들의 단기 기억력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제가 잠깐 그림을 보여드릴 텐데요. 잠깐 보시고 어떤 게 있나 한번 볼게요. 한 삼 초 정도 보여드릴게요. 자, 사진은 영자신문이었다.
네.
맞아요? 네. 어우. 커피잔에 커피가 가득 담겨 있었다.
아니요.
그렇죠. 기억 잘하시네. 시간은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였다.
네.
오, 예. 오, 맞습니다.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 안경은 뿔테였다.
뿔테?
오, 굉장히 저 이거 그리고 한참 헤맸는데 <laughs> 우리 선생님들 맞습니다. 안경은 아까 뿔테가 아니었죠. 네. <laughs> 자, 치매와의 전쟁을 선포하죠. 고령화로 인해서 치매 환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노인 인구가 칠백만